며느리 전씨.
며느리를 한 명 더 들이기로 했다.
설 명절 아침. 전공희 씨는 아침 식사 후 설거지를 마치자마자 점심에 먹을 전을 부치고 있었다. 바쁜 며느리를 느닷없이 시아버지가 거실로 부르더니 꺼낸다는 말이 며느리가 부족하다는 것이다. 공희는 시아버지의 말을 온전히 이해하는데 잠시 시간이 걸렸다. 며느리를 더 드린다고 남편에게 숨겨둔 동생이라도 있었던 것인가. 분명 한씨 가문 3대 독자라고 했는데 공희는 남편을 바라보았지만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시선을 피했다.
네.
결국 공희의 입 밖으로 나온 짧은 의문의 표현은 단말마의 비명에 가까웠다.
얼마 전 용한 무당에게 다녀왔다.
시아버지는 그녀의 반응을 예상했다는 듯 거침없이 말했다.
둘 사이에 자식을 보기 힘들다더라. 생긴다 하더라도 딸이라고 하고, 그리고 더 이상 제사상 차리는 것은 못하겠다고. 아까 내가 직접 말하지 않았더냐? 설령 한씨 가문의 대가 혹은 제사가 끊어진다면
시아버지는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는 듯 눈을 질끈 감으며 고개를 가로저었다.
내가 죽어서 조상님을 뵐 면목이 없다.
그래서 둘째 며느리를 들이는 것이 묘안이라고 듣고 온 모양이다. 얼마 전 남편이랑 난임 클리닉에 가서 검사를 했다. 불임의 원인이 남편 정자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고 했다. 시험관 아기를 추천받았고 비싼 돈 들여 예약까지 했다. 공희가 상세히 설명했으나 시아버지는 요지부동이었다. 설령 그렇게 힘들게 아이가 들어서도 사주에는 손녀밖에 없다는 것이다. 당신이 그토록 바라는 손자가 아니라고 무당이 그랬다는 것이다. 제사 얘기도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였다. 유서 깊은 집안이랍시고 차례 기재 꼬박꼬박 챙기는 것도 환장할 노릇이었으나 시아버지가 살아계실 때까지만 챙기자는 시어머니의 간곡한 부탁에 공희도 나름 수긍하였다. 시어머니도 지금껏 평생 해오셨다는 점에서 측은한 마음도 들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작년 추석에 결국 사건이 터지고 말았다. 시아버지의 육촌쯤 되는 어르신이 자식 없이 돌아가셨는데 앞으로 제사를 우리가 모시자는 시아버지의 말에 공희가 대들고 나섰다. 왜 생전 한번 본 적 없는 남의 제사를 우리가 챙겨야 하냐고, 그렇게 제사 챙기고 싶으시면 앞으로는 돈 써서 음식을 주문하자고 했다. 아니면 음식 가짓수를 확 줄이던가. 시아버지는 물론 노발대발했다. 그러고는 들고 온 대책이 며느리를 늘리겠다 라는 것이라니 환장할 노릇이었다. 제사 음식을 직접 안 하면 정성이 없다나. 아니, 새 며느리는 아들을 낳는다는 보장이라도 있나. 못 낳으면 셋째 며느리 데리고 올 것인가. 시아버지의 육촌의 제사는 기꺼이 차리겠다던 대한민국 어느 부모가 귀한 딸을 그런 시댁에 시집 보낼까. 원수의 딸이 며느리가 되겠다 자처한다 해도 한 번쯤은 말려볼 만하였다. 아니면 진짜 어디서 외국인 며느리라도 데려오겠다는 것인지.
공희는 남편을 다시 한번 쳐다보았으나 남편은 여전히 고개를 땅에 쳐박고 손톱만 뜯고 있었다. 공희는 배신감이 물밀듯이 밀려왔다. 그 덕에 오히려 쉽게 입이 떨어졌을까.
그러면 이혼하겠습니다.
전공의는 심란한 마음에 비해 말이 차분하게 나와서 놀랐다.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남편이 고개를 번쩍 들었다.
이혼은 절대 못해.
공희는 남편의 눈을 그제서야 바라볼 수 있었다.
당신도 아버님 생각 알고 있었어?
공희의 물음에 남편은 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대답은 들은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알고 있었구나.
공희는 어이가 없어 웃음이 나왔다. 알고도 그녀에게 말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던 것이다. 즉, 시아버지 생각이 남편 생각이라는 것이다.
이혼해. 나는 친정가 있을 테니 자기 짐 다 정리하고 연락해.
공희는 일어서며 남편에게 말하고는 뒤돌아섰다. 그러자 남편이 벌떡 일어나더니 공희의 손목을 붙잡고는 말했다.
이대로 이혼하면 재산 한 푼도 못 줘.
신혼집은 공희의 아버지가 해주신 공희의 명의로 된 아파트다. 차는 연애 때부터 공희가 몰던 차 그대로 쓰기로 했다. 혼수는 공희의 절친이 운영하는 전자상가에서 시세의 반값에 구매했다. 대체 무슨 재산을 못 준다는 말인가.
뭐라고?
공희는 이 상황이 너무나 비현실적이었다.
어머, 올케. 나는 이 방법이 너무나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올케는 아닌가 봐.
옆에 앉아있던 시누이가 말을 꺼냈다.
올케도 제사 많이 힘들다고 했잖아. 새 올케 들어오면 올케도 한결 편하지 않을까.
시누이는 과장되게 미소 짓고 있었다. 억지로 웃는 것인지 새어나오는 웃음을 참지 못하는 것인지 모를 지경이었다.
형님도 재산은 돕기 싫으시다면서요.
하루 저녁만 먼저 와서 일 좀 도와달라는 것을 직장 핑계 자식 핑계대며 매번 거절하던 시누이였다. 시누이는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남친이랑 사고치는 바람에 결혼까지 했고 신혼집을 구한다고 시댁 돈 싹싹 긁어 모아서 작은 빌라를 얻었다. 애를 연년생으로 줄줄이 셋을 낳은 시누이는 명절에 볼 때마다 자신의 집이 좁다고 하소연하였다. 그러고는
올케 집은 둘만 살기엔 넓지?
하면서 은근 공희의 집을 탐내는 눈치였다. 어쩌면 시누이는 공희의 이혼을 바라고 있을지도. 재산 분할하며 공희의 집을 가져오길 기대하는 걸까. 시누이가 뭐라고 대꾸했지만 공희는 더 이상 들을 생각이 없었다. 공희는 앞치마를 벗었다. 그러고는 방 안에서 외투와 가방을 챙겨 나왔다. 남편이 따라와 뭐라 뭐라 했지만 귀담지 않았다. 거실로는 눈길도 주지 않았다. 신발을 신었다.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다. 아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시어머니가 따라 나왔다. 속상한 마음은 알겠다만 우선 들어와라. 그래도 얼굴 보고 얘기를 해야 문제가 풀리지 않겠나.
어머니, 어머니도 더 이상은 제사 못하겠다고 하세요. 어머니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하지만 공희는 이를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다. 공희는 엄마가 뿔났다라는 옛날 드라마가 떠올랐다. 엄마라는 존재가 정말 합당한 이유로 엄마라는 직책을 거부하였음에도 그때 보였던 가족의 반응. 엄마 왜 그래? 엄마 미쳤어? 엘리베이터가 도착했다. 공희는 엘리베이터에 탔다.
어머니 안녕히 계세요.
닫히는 엘리베이터 문틈새로 비치는 시어머니의 얼굴은 한층 더 늙어 보였다. 공희는 고개 숙여 인사했다. 차에 타고 시동을 걸자 문자가 한 통 왔다. 남편이었다.
이대로 가면 우리 다신 얼굴 못 봐.
그래, 오늘 들은 말 중에 그나마 가장 괜찮네.
공희는 답장하지 않고 출발했다. 라디오에는 철 지난 유행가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공희는 자신도 모르게 노래를 따라 흥얼거렸다.
난 이런 여자야. 날 위해 살아온 거야. 그래서 소중한 거야.
2024 의료사태 풍자 단편소설 며느리 전, 씨. 비유로 보는 세상.